조금만 넣어도 돼요.
와, 연두빛 봐.
우러나오잖아요.
이야, 찬물에 녹차가.
네.
야, 다른 거는 그대로 변하지 않았고, 야, 규소 한 방울에 연두빛 녹차가 바로 우러났어요.
저는 이거 보고, 요즘 한약재가 엄청 비싼데 한재를 따릴 때 여기다가 조금만 넣어도
아, 한액이 진해져요.
이게 15만원 하니까 요거 15만이니까 요거 한 10분의 1, 한 15,000 질러가지고 약이 2배 이상 우러나올 수 있다면 그건 넣어야 되잖아요.
예. 이야, 이야,
이거를 전국적으로 한의원에다가 얘기해주면 한의사들이 약 따릴 때 이렇게 우러나오면 안 쓰겠냐는 거지.
그러네요.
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떤 찌개 종류 할 때 한두 방울 이렇게 넣으면 그 재료에서 다 우러나올 거 아니에요.
참.
아니 이게 지금 우러나오면 녹차만.